아이고, 아이고. 올라가서 이제 내려와봐. 미끄럼 탈 수 있어? 거기서? 어, 어디? 어디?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내려와. 어, 어, 어. 내려와. 어, 알았어. 얼른 내려와봐. 어떻게 내려와? 어떻게? 내려와, 내려와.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 내려와봐. 할머니가 찍어줄게. 내려와. 내려오세요. 아니, 내려와. 내려와, 옳지. 응, 내려와. 아니, 내려와, 빨리. 빨리 내려와야지. 네, 가자. 어, 가자. 내려와. 얼른 와. 아니, 내려와. 빨리. 내려오세요. 내려와. 미끄럼 타봐. 미끄럼. 뚜루룩. 미끄럼 타봐, 얼른. 너 미끄럼 잘 탄다며. 얼른 내려와. 얼른. 내려와, 얼른. 내려오세요. 어? 빨리, 얼른 와. 내려오세요. 할머니가 찍어줄게. 찍어줄게, 빨리. 예, 안녕하세요. 빨리 내려오세요. 할머니, 가자. 어, 가자. 어, 가자. 저기, 놀이터 가자. 내려와. 얼른. 놀이터 안 가? 할머니 간다. 그러면? 빨리 간다. 어, 내려와. 그래, 옳지. 옳지, 내려와. 어. 어이구, 잘 내려. 어이구. 어이구, 쾅쾅 거리고 내려오네, 이제. 어쭈. 어이구. 어쭈, 어쭈. 어이구, 어쭈. <laughs> 어떻게 그렇게 쾅 하고 내려와? <laughs> 어쭈, 어쭈. 어이, 어이. 어, 합의하고 그랬어? 꽝. 어쭈. 어이구, 어이구, 내려오네. <laughs> 엉덩방아 쾅쾅 찍고 내려오네. <laughs> 아니, 아이고. 엉덩방아 깡깡 찍고 내려오네. 아차차차. 아이고, 잘 내려오네. 아이고, 나는 미끄럼 타는 줄 알았더니 궁뎅이를 깡깡 찍어 내려왔어요. 아이고, 잘했네요. 아니, 지금 추운데 옷을 입고 가야 돼. 신발 어디 갔어? 신발이랑 옷이랑 찾아야지. 추워서. 신발하고 옷 찾아와. 어, 그 위에 있어? 갖고 와, 그럼. 또 갖고 와. 없어? 아니야? 어, 거기 없어? 그러면은 엄마 신발 어디 있어? 물어보자. 엄마 신발 어디 있어요? 어, 어.